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해외선물 나스닥에서 TV triple vertex 매매 기법으로 변곡점을 잡아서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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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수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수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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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그림을 먼저 하나 그리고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올라가는 파동 그리고 조정 파동을 세 개를 그려보고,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조정 파동에서 이렇게 상승하는 수익을 내는 기술입니다. 매수 시점이 이렇게 세 번째 꼭지점에서 매수해가지고 이렇게 상승하는 수익을 내는 기술인데 순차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상승 파동이라는 거를 정의해야 됩니다. 상승 파동 정의. 상승 파동 정의하는 방법은 화면에 보시면 차트가 보이죠? 그래서 파란 띠가 올라가고 빨간 띠가 올라가고 이렇게 둘 다 올라가면은 상승 파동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운팅 기준선이라는 거를 이렇게 정합니다. 카운팅 기준선. 카운팅 기준선은 내가 이 이후에는 매매할 당시에 이 뒤에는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가장 내가 매매할 당시에 높은 가격대, 거기가 카운팅 기준선이 되겠습니다. 카운팅 기준선이 정해졌으면 이제는 파동을 세야 되는데, 파동을 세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카운팅 기준선에서 이렇게 쭉 음봉이 내려가는 게 완성이 돼야 돼요. 내려가서 음봉이 완성되고 그 다음에 양봉이 완성되면 거기를 첫 번째 파동이다, 일 번이다 이렇게 해서 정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 또 음봉이 쭉 내려가서 음봉이 여기서 완성이 된 다음에 다시 양봉이 완성되면 저기가 두 번째 꼭지점 자리가 됩니다. 네, 두 번째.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음봉이 완성돼서 이렇게 내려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양봉 보이면 매수를 해주는 겁니다. 여기서 매수를 해주고 두 개를 해주고 두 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손절매를 이십 포인트를 설정해 줍니다. 그러면은 실전에서 어디가 되냐면은 하나, 둘, 삼 번 자리 여기에서 매수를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나서 손절매를 설정해 줍니다. 매수하고 손절매 설정했고 손절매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면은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됩니다. 단타는 사십 포인트 백만 원 수익을 가져가고 추세는 시프트 S로 쭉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단타 청산 자리가 어디가 되냐면은 팔사이에서 사십 포인트면은 팔팔이 정도 이렇게 살짝 이만큼 올라가면 단타 청산 자리가 나옵니다. 백만 원. 단타 수익을 백만 원 이렇게 가져가고 나서 나머지는 추세를 가져갑니다. 추세를 가져가는 방법은 이 빨간 띠 아래로 살짝 띄어서 매도 예약 주문하면서 가져가다 보면은 빨간 띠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점을 만납니다. 여기에서 청산하면 되는데 여기가 팔사이, 구사이, 영사이 해서 이백 포인트가 상승했기 때문에 이백 포인트면은 얼마가 되냐면 사천 달러가 되니까 약 육백만 원 정도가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백만 원, 여기에서 육백만 원 이렇게 하면은 수익이 칠백만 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내가 하루에 백만 원 내외 또는 그 이상 수익을 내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계시다면 오늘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 triple vertex라는 기술로, 어, 충분히 원하는 수익을 거의 매일 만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기술을 꼭 숙지해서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될 것 같고, 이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화면에 보이는 이 시스템 차트가 필요한데 이건 제가 직접 프로그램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증권사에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 번호 공일공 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하고 요 triple vertex라고 하는 요 기술을 공부하는 방법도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또 이 기술을 통해서 실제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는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 검색했을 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를 딸깍 클릭해서 들어가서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는데 이거 눌러가지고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입력하면은 로그인이 됩니다. 로그인하고 나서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이렇게 눌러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해서 한 일 주, 이 주, 삼 주 만에 오천만 원 넘게 수익을 내는 사람도 있고, 어, 나스닥으로 해가지고 나스닥 마이크로로, 마이크로는 한 계약에 삼백만 원? 이거밖에 안 하죠. 그래서 마이크로로 했는데도 이렇게 이천만 원 이런 식으로 한 이 주, 이 주 동안 이렇게 수익 내는 분들, 이분이 미니를 하면 이게 이억 정도 수익이 되는 그 정도 크기죠. 이렇게 수익 내시는 분도 있고, 뭐 삼천, 이천, 삼천, 뭐 몇천대, 뭐 억대 버는 분들 너무나 많습니다. 눌러보면은 영웅문 키움증권 계좌 해서 이제 일주일에 일억 이렇게 수익을 내시는 분도 있고, 수준급 레벨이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여기에 지금 게시글이 지금 만 개가 넘기 때문에 제가 이걸 다 보여드리기엔 너무 많은 것 같고, 여기 중간에 뭐 몇천, 몇 억씩 번 분들 되게 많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좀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런 분들도 수익이 될 수 있는지 보면, 이분은 천만 원 갖다가 일억을 만들었는데 세 달, 일억. 원금은 천만 원. 원금 천만 원이 어디 써있냐 이렇게 좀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 어, 더하기 빼기 산수입니다. 천만 원 더하기 일억은 일억 천. 그러니까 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일억을 세 달 만에 벌었다는 뜻이죠. 더하기 빼기 간단합니다. 자, 그럼 그 과정도 한번 보는 거죠. 과정. 어, 처음에 한 계약 매수 매도해서 백만 원 벌었다. 수익금이 늘면서 두 개 매도 두 개 매수해서 오백만 원 벌었다. 이렇게 해서 세 달 동안 수익이 계속 증가했더니 일억이 넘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기술을 가지고 한번 대회에 나가봤는데 증권사에 보면은 실전 투자 대회라는 걸 진행합니다. 키움증권 어디 어디 증권에서 많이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일 등을 지금 열 번을 넘게 했습니다. 조금 더 노력해서 더 해보도록 하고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도 한 달에 소소하게 취미로 뭐 삼백, 오백만 원 이렇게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나는 고수가 돼서 월 일억 이상, 일주일에 일억 이상 이렇게 좀 수준급, 상당히 레벨이 높은 수준이 되고 싶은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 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신 다음에 여기 제 직통 연락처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시스템 차트 설치 방법뿐만 아니라 제가 실전 투자 대회에서 일 등을 할 때 어떤 기술을 사용하고 실제 공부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